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이적 시장의 계산기 소리보다 사람의 마음이 먼저 흔들린 순간에서 시작합니다. 계약서, 이적료, 옵션 조항이 오가는 차가운 공간에서 갑자기 한 아이의 말 한마디가 모든 공기를 바꿔버린 장면, 그리고 그 중심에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흥부 듀오의 미래, 그리고 부앙가 가족이 끝내 마음을 바꾸게 된 그 결정적 이유를 차분히 되짚어보겠습니다. 드니 부앙가는 이미 엠엘에스에서 증명할 것을 거의 다 증명한 선수였습니다. 세 시즌 연속 스무 골 이상, 엠브이피 후보, 베스트 십일 단골, 메시와의 득점왕 경쟁까지. 이 정도 커리어라면 유럽 복귀 혹은 남미 명문행은 자연스러운 수순처럼 보였습니다. 실제로 플루미넨세의 천오백만 달러 제안은 LAFC 구단 역사상 최고 수준이었고, 독일 구단과의 접촉설까지 흘러나오며 부앙가의 시선은 점점 라를 벗어나고 있었습니다. 선수 개인의 커리어, 가족의 미래, 경제적 안정까지 고려하면 떠난다는 선택은 결코 이기적인 판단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흐름의 한가운데에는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손흥민이 합류한 뒤 부앙가의 득점 곡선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이전까지 상대 수비의 모든 시선과 압박을 혼자 견뎌야 했던 부앙가는 손흥민이라는 또 하나의 중심축이 생기자 완전히 다른 선수가 됐습니다. 불과 열 경기에서 열한 골 일 도움, 두 선수가 육 주 만에 합작한 열일곱 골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공존의 증거였습니다. 엠엘에스가 이 조합을 역사적인 공격 듀오로 언급한 것도 결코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결정적 장면은 협상 테이블이 아니라 비공개 미팅 이후 가족들과 함께한 자리에서 나왔습니다. 부앙가의 딸이 통역을 거쳐 조심스럽게 전한 말, 나는 손흥민이랑 계속 뛰는 아빠를 보고 싶다는 한 문장이었습니다. 이 말은 축구적인 이유를 넘어선 감정의 문제였습니다. 손흥민은 단지 골을 도와주는 파트너가 아니라 훈련장에서 아이들과 눈을 맞추고 가족에게 먼저 다가오는 사람이었습니다. 부앙가 가족에게 라는 더 이상 임시 거처가 아니라 관계가 쌓인 공간이 되어 있었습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최종 결정을 앞둔 자리에서 손흥민의 이름이 언급되는 순간 현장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다고 합니다. 냉정하던 회의실은 침묵에 잠겼고 부앙가의 아내는 결국 눈물을 보였습니다. 이런 선수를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은 이적료나 출전 보장보다 훨씬 무거웠습니다. 손흥민은 주장 완장을 차지 않아도 이미 라커룸의 중심이었고 그 존재 자체가 선수와 가족을 붙잡는 이유가 되고 있었습니다. 처음 부앙가의 이적설이 불거졌을 때만 해도 LAFC의 입장은 겉으로 보기에 단호했습니다. 대체자 없는 매각은 없다라는 원칙적인 문장, 그리고 재정적으로 충분히 매력적인 제안이 오지 않는 한 협상 테이블에 앉지 않겠다는 태도는 구단이 주도권을 쥐고 있다는 신호처럼 보였습니다. 실제로 플루미넨세의 천오백만 달러 제안은 내부적으로 검토 대상이 되었지만 곧바로 수용 가능이라는 판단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숫자만 놓고 보면 역사상 최고 이적료였지만 구단이 계산한 것은 단순한 금액 이상의 문제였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엘에이에프씨의 시선은 점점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핵심은 부앙가 개인의 가치가 아니라 손흥민 합류 이후 형성된 팀 구조였습니다. 손흥민과 부앙가를 축으로 한 공격 라인은 단순히 득점을 생산하는 조합이 아니라 팀 전술의 출발점이자 관중과 시장을 동시에 움직이는 엔진이었습니다. 구단 내부 보고서에서도 두 선수가 동시에 출전한 경기에서 공격 효율, 기대 득점, 관중 반응, 미디어 노출 지표가 모두 유의미하게 상승했다는 데이터가 반복적으로 언급됐다는 후문입니다. 이 시점부터 부앙가를 보내는 결정은 한 명의 스타를 파는 선택이 아니라 현재 프로젝트를 해체하는 위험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존재는 구단의 판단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을 단기 흥행 카드가 아니라 향후 몇 시즌을 관통할 브랜드이자 중심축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 손흥민이 가장 편안하게 그리고 가장 위력적으로 뛰는 환경이 무엇인가를 따져보니 그 답 중 하나가 바로 부앙가였습니다. 손흥민 혼자서도 팀을 끌고 갈 수는 있지만 부앙가와 함께할 때 엘에이에프씨의 공격은 예측 불가능성과 폭발력을 동시에 갖게 됩니다. 구단 입장에서는 이 조합을 해체하는 순간 전력과 서사 두 가지를 한꺼번에 이룰 수 있다는 계산이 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에 현장의 분위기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라커룸 내부에서는 부앙가 잔류를 바라는 목소리가 점점 커졌고 젊은 선수들부터 베테랑까지 지금의 흐름을 끊지 말아야 한다는 공감대가 형성됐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왔습니다. 구단 수뇌부가 반복해서 강조한 라커룸의 신뢰라는 키워드는 이 지점에서 다시 한번 힘을 발휘했습니다. 단순히 감독이나 프런트의 판단이 아니라 팀 전체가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다는 인식이 쌓이자 저울은 자연스럽게 잔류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엘에이에프씨의 태도 변화는 외부에는 조심스럽게, 내부에서는 명확하게 나타났습니다. 협상 속도는 눈에 띄게 늦춰졌고 부앙가 측과의 대화에서도 당장 떠난다는 전제 대신 함께 가는 그림이 다시 테이블 위에 올라왔습니다. 이는 공식 발표로 드러나지 않았지만 이적 시장 특유의 긴장감 속에서 읽을 수 있는 신호였습니다. 구단은 더 이상 부앙가를 적절한 가격이면 보낼 수 있는 자산으로 보지 않았고 지금 반드시 지켜야 할 핵심 퍼즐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대목이 이번 사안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엘에이에프씨가 잔류 쪽으로 저울을 기울였다는 사실은 이 클럽이 이제 단기 수익보다 이야기와 구조를 우선하는 단계로 접어들었음을 의미합니다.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팀의 방향성, 그리고 그 방향성을 완성시키는 부앙가의 존재를 동시에 지키겠다는 선택. 이 결정이 옳았는지는 결국 성적으로 증명되겠지만 적어도 지금의 LAFC는 분명한 기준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의 중심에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이름, 손흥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사건을 단순한 잔류 혹은 이적 해프닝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손흥민이라는 선수가 어떤 종류의 리더인지, 그리고 그의 영향력이 어디까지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술, 기록, 연봉이 아니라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라는 이유로 선택이 바뀌는 순간은 흔치 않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팀 전술의 중심을 넘어 동료 선수의 인생 선택에도 영향을 주는 기준점이 됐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숫자와 계약서로 설명할 수 없는 축구의 또 다른 얼굴을 보여줬습니다. 부앙가 가족의 눈물, 아이의 한마디, 그리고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만든 울림. 이 모든 요소가 모여 한 선수의 미래를 바꿨습니다. 과연 흥부듀오는 다음 시즌 엠엘에스컵까지 함께 달릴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이제 경기장에서 증명될 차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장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